닥터의 처방 시즌 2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화학 전공하고 그 다음에 대학원에서 생화학 전공하고 과외를 되게 많이 했어요. 하다 보니까 과외가 잘 맞더라고요. 왜냐하면 어떤 누군가의 인생을 밀접하게 옆에서 같이 코칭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진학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1대1로 가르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아서 근데 이제 저는 학력고사 세대고 <laughs> 나이가 나오고 <laughs> 학력고사 세대고 수능을 가르치는데 수능을 봐본 적은 없으니까 아이들을 좀 더 잘 가르치기 위해서 수능을 한번 볼까? 해서 진짜로 그냥 검정 봉다리에 샌드위치 하나, 그다음에 볼펜 한 2개 이렇게 들어가 하고 이제 뭐 혼자 되게 편안하게 가서 시험을 봤었어요. 대학원 자체가 의대 생화학 전공이어서 의대 쪽에서는 워낙 공부하는 거가 익숙했고, 그래서 아, 이거 잘하면 의대 갈 수도 있겠다? 뭐 이런 생각이 또 1교시 끝나면서 슥 지나갔어요. 근데 제가 뭐 의대를 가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었고, 그래서 2교시, 3교시, 4교시 되게 편안하게 봤어요. 편안 보면서 아, 이거 애들 못 풀겠는데, 아, 이거는 누구는 맞겠고, 뭐 누구는 이거 좀 어렵겠고, 진짜 이런 생각하면서 시험 봤는데 막상 시험 보고 나서 성적이 꽤 잘 나왔어요. 그래서 갔죠. <laughs> 네. 합격하면서는 이제 원서를 넣으면서는 아, 그렇다면 정신과 전공해야겠다. 붙으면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20살 때 이럴 때 이제 아이들 보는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했어서 이때 자폐아동들을 되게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눈 맞춤도 안 하고 그냥 벽만 보고 앉아있는 아이도 있었고 하루 종일 공을 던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었고, 근데 이제 그런 아이들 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불편하고 누군가가 이런 아이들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정신과 의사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 그게 저라는 생각은 안 했죠. 근데 의대에 들어가게 되면서 아, 좋은 정신과 의사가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의대를 이제 들어가게 된 것 같아요. 또 저도 그만큼 노력을 했고 그래서 정신과 지원을 해야겠다 맘먹은 순간부터 해서 쭉 정신과 트레이닝을 받았던 것 같아요.